Go!
예, 안녕하세요. 예, 그 교회 탑쓰리입니다. 예. 송파구에 살고 있고 남서울교회 다니고 있습니다. 예.
아, 네, 안녕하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Go! 아! 오! 돌려, 돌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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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네, 경기 광주에서 온 변승입니다.
이번에 국가대표 선발전 고등부 마이너스 팔십육 킬로그램 삼 등한 펀치요정입니다.
Go! 그 losing position으로 판단돼서 펀치요정 승할게요.
옥상파워 다니고 있는 레프티라고 합니다.
성덕고등학교 이 학년 이상현이라고 합니다.
Go!
오, 레프티!
Go!
오! 레프티!
Stop! Winner! 레프티 승!
구리시 일 등 사이타마라는 그분을 잡으러 온 로건리입니다. 살찐 차은우님의 정기를 받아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로건리 화이팅!
플랫탑 오준영입니다.
네? 잡아주세요. 아, 네. 리스트. Go!
오, 네! 오! 와,
아, 네! Stop, stop, stop. 배고 파울. 아, 놓치셔가지고. Go!
오! 와! 플렉스 좋아요.
시선 여기 보셔야 돼요. 안 다쳐요. 보셔야 안 다쳐요. 보셔야 돼요, 시선. 와! 플랫탑 승!
저는 리펑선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용인에서 온 빵레벨 박불쟁크입니다. 반갑습니다.
Go! Stop! Winner! 박불쟁크 승!
아, 안녕하세요. 그 다이너마이트에서 평소에 훈련하고 있는 이지한이라고 합니다. 아마추어, 그러니까 novice, 그러니까 이십육 회 때 일 등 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레벨 일 놀레미티입니다.
네. Go! 이거 losing position에서 winner 할게요. 여기서 go! 오, stop! Winner! 펀치요정 승! Go!
오! 와, 레프티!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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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Winner! 레프티 승!
한국 팔씨름 승급전 하비부 영승 이 패하고 온 영레벨 학살자입니다.
Go! Winner! 영레벨 학살자 승! Go! Stop! Winner! 펀치요정 승! Go! Elbow 파울! Elbow 파울. Wrist, wrist 추천 주시고. Go! Stop! Winner! 이지한 승! 이지한 결승.
Go! Go! Winner! 펀칭 정승. Go! Stop! Winner! 펀칭 정승. Winner! 아, 안 보여주시고 갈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대기해주세요.